사랑합니다. 2021년 제천안디옥교회 45번째 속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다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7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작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나 그렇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힘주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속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기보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자아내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아멘. 주의 제자들을 체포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은 빛 가운데 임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울의 잘못된 열심을 바꾸어 복음 전도자로 세우고자 하시는 주님의 계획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사울은 자신의 처음 계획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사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첫째, 예수님을 바로 보게 되었습니다. 주의 제자들을 색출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향하는 사울의 눈에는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잘못된 열심이 그의 눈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개인의 그릇된 신념이 남에게 상처와 고통을 줄 때가 많습니다. 참됨을 보지 못하면 거짓의 어둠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를 보지 못하던 사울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하시며 빛 가운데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참 빛, 곧 진리로 나아오라는 주님의 초대였습니다. 예수님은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되신 분입니다. 주님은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을 벗기시고 새로운 시야를 갖게 하셨습니다. 비로소 사울은 예수님을 바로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벗겨주십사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만이 참 빛이요 진리 되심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그릇된 방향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목적으로 다메섹 시내로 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자기 열심을 쫓았지만 이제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다메섹에서 사울은 주의 제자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고 성령 충만을 경험합니다. 이때 멀었던 눈이 뜨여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박해하기 위해서 왔던 다메섹에서 복음 전도자로 변했습니다. 삶의 목적과 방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인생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누구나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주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셋째, 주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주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울을 쓰시려고 택하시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계획하에 사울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도 세우고 계십니다. 그 계획 속에 있으면 그 누구라도 어떤 모양을 갖추고 있더라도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약점조차 고쳐서 쓰십니다. 심각한 문제와도 전도자로 바꾸십니다. 주님의 손안에 있어야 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위한 순종의 도구가 되는 것이 삶에서 가장 귀한 일입니다. 사울의 잘못된 열심이 그의 눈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인생에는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열정의 방향이 잘못되면 많은 사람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불은 꼭 필요하지만 다스려지지 않은 불은 위험합니다. 주님은 사울을 택하셔서 진리를 보게 하셨고 바른 방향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루시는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자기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아야 복된 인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주님을 바로 보게 하시고 또 주님을 바로 봄으로써 올바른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또 오늘 들은 말씀에 바울처럼 주의 복음을 전하는 데 쓰여지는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작고 연약한 또 부족한 우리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나의 이웃에게도 전해주기를 원합니다. 주의 복음을, 주의 생명을 나의 이웃과 나의 가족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믿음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장락동과 제천이 주의 복음이 넘쳐나는 생명력이 넘치는 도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1. 잘못된 열심 때문에 나의 눈이 가려져 있지 않습니까? 2. 인생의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3. 주님이 택하신 도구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삶의 적용. 나의 열심이나 주장이 아닌 주님이 인도하신 방향으로 순종하면서 생활해 봅시다. 우리 함께 중보 기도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환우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사역할 새로운 부교역자가 속히 구해지길 함께 기도합니다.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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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주님의 기도로 속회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